임신 12주 이후에 아이를 낙태하는 것은 산모한테 더 큰 피해가 된다는 것은 누구든지 다 알고 있습니다. 이런 걸 생각하면 같은 낙태 중에서도 더 심각하고 흉악한 낙태가 있다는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오해를 하지 말아야 되는데, 덜 흉악한 낙태는 괜찮은 거냐 이렇게 생각하지 말아야 된다는 게 제 논지입니다. 그러나 우리 현실은 어떤 상황 속에 있느냐, 이 모든 것을 생각해 봤을 때 우리나라에서 너무 흉악한 법이 제정되지 않도록 해야 할 것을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지금 우리가 여러 국회의원들께서 대표 발의하신 여러 안들을 살펴봤었습니다. 법무부 안도 살펴봤었습니다. 그중에 어떤 안은 흉악한 법안이 되는 거죠. 법안과 법의 차이는 아직 국회에서 통과가 안 돼 있다라고 하는 것이 법안이고요. 그것이 이제 통과가 되면 대한민국의 법이 되는 거죠. 모두가 지켜야 됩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느냐? 발의한 안 가운데서 그래도 이제 생각을 해보면 제일 낙태를 금하려고 하는 의안이 있는 바, 우리 조해진 의원님 제안하신 안, 또 서정숙 의원님이 제안하신 안이 그래도 가장 낙태를 적게 하자라는 입장을 잘 나타낸 것이죠. 그거에 대해서 우리는 좀 낫다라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헌법재판소 판단 이전의 상태, 즉 법적으로는 낙태가 죄로 되어 있는 그 상태. 그래서 이제 다른 사람들은 이게 사법이라고 얘기하죠. 왜냐하면 형법적으로는 낙태가 죄인데 실질적으로는 처벌하지 않으니까요. 이게 뭐하고 똑같으냐, 우리나라의 사형제하고 똑같습니다. 사형제가 우리나라에서는 하도록 되어 있는 것이죠. 그러나 현실적으로는 지난 15년 이상 사형을 집행하지 아니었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실질적 사형 폐지국인 것이죠. 그러나 사법으로라도 사형제가 있는 것이 더 나은 요 상황을 생각할 때 어떤 의미에서 최선의 상황은 헌법재판소가 그 판단을 하기 이전의 상태가 더 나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나 하여튼 어떤 낙태법을 제정하라고 한 요구가 주어진 현 상황에서는 낙태법을 결국 제정해야 되는데 낙태를 전면적으로 허용하는 한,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대로 모든 낙태법을 없애는 안보다는 일정한 기간 안에서의 낙태는 안 된다. 6주 이후, 그다음에 10주 이후 안 된다라고 하는 안이 덜 흉악한 법으로 우리나라에 있을 수 있겠죠. 그리고 아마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얘기일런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제 얘기는 그 얘기를 하면서 적어도 우리 입장에서 해야 할 말은 좀 해야 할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얘기를 하면서 이 발제문을 작성했습니다. 이 발제문은 제가 이 인간 생명 문제에 관한 정통 기독교회의 입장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낙태 문제에 대한 정통 기독교의 입장. 왜 그렇게 얘기했느냐? 기독교라고 얘기하면서도 사실은 이런 입장을 안 가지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기 때문입니다. 오늘 아침에 기독의원들 조찬기도회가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 자리에 모이신 의원들 가운데서 상당수의 많은 분들은 낙태를 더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도 기독의원이라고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게 우리나라의 현실입니다. 기독의원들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기독교회도 그렇게 하고 있죠. 그래서 기독교회 안에도 의견들이 다양한 것처럼 오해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통교회의 입장은 어떤 것인가? 정통적 기독교의 입장은 어떤 것인가? 이거를 위해서 어디를 유도해서 보시려고 할 거냐면 101쪽에 있는 제가 성경 구절 두 구절을 인용했는데요. 우리의 기준은 성경이니까 우선 시편 139편 13절에서부터 16절 말씀을 우선 잠깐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께서 내 장부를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조직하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함은 나를 지으심이 신묘막침하심이라. 주의 행사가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내가 은밀한 데서 지음을 받고 땅의 깊은 곳에서 기이하게 지음을 받을 때에 나의 형체가 주의 앞에서 숨기지 못하였나이다. 내 형질이 이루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한 정한 날이 하나도 되기 전에 주의 책이 다 기록되었나이다. 이런 말씀, 또는 그 밑에 있는 욥기 시편 8절에서부터 12절 말씀, 주의 손이 나를 만드사 백체를 이루셨거늘 주께서 내 몸을 지으시기를 흙을 뭉치듯이 하셨거늘 주께서 나를 젖과 같이 쏟으셨으며 엉긴 젖처럼 엉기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가죽과 살로 내게 입히시며 뼈와 힘줄로 나를 뭉치시고 생명과 은혜로 내게 주시고 권고하심으로 내 영을 지키셨나이다. 어린아이가 어머니 뱃속에서 자라나는 과정을 마치 보기라도 하듯이 묘사하는 이런 장면들, 오늘 우리 산부인과 의사 선생님께서 우리한테 잘 얘기해 주셨지만 우리들이 아이들이 뱃속에서 자라나는 과정을 더 잘 알면 잘 알수록 이것이 정말 현실화되어지는 것이죠. 그런데 이 구절을 읽고서도 성경에 대해서 자유주의적 입장을 적용하시는 분들이나 또는 굉장히 보수적 입장에서 이 구절을 읽는 부분도 어느 시점에 내 생명이 시작된다고 그 구절은 얘기하지 않지 않느냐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럴 때 가장 중요한 논의는 제가 생각할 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수태 얘기로부터 이 얘기를 끌어내가는 것이 제일 옳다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은 영원한 생명, 신성으로서의 영원한 생명은 영원 전부터 가지고 계셨죠. 그러나 예수님의 인성의 생명은 언제 있었느냐? 마리아의 태 속에 수태되어지는 그 순간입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죠. 그 전에 있지 않았던 놀라운 생명이 마리아의 태 속에 수태되어졌습니다. 어느 한순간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예수님의 인성의 생명은 있지 않아요. 신성의 생명은 영원부터 있었지만 인성의 생명은 있지 않았었는데 그 인성의 생명이 그 순간에 있게 되어졌던 것이죠. 근데 예수님의 경우는 인간의 경우처럼 소위 정자와 난자가 합쳐지는 과정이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놀라운 방식으로 생명체를 마리아의 태 속에 수태하게 하신 것이죠. 여기서 이제 논란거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 마리아의 난자를 사용했느냐, 아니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극복하고 새로운 생명체를 있게 했느냐, 그런 논란이 있을 수 있겠지만 옛날에는 그런 생각 안 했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나타나는 사람들이 그런 생각들을 하는 것이죠. 마리아의 난자를 사용했다는 것도 의미가 있을 수 있는 거고, 그러나 실질적으로는 그렇게 된다고 해도 어느 한순간에 마리아에게 그 생명이 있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건 분명한 거죠. 이것에 근거해서 아까 읽었던 구절들을 바라보면요, 예수님의 경우에 정말 그 생명체가 있게 되어지는 그 순간, 그 순간은 무슨 순간이냐면 다른 사람들의 경우, 예수님의 경우는 그렇지 않은데 다른 사람들의 경우에는 정자와 난자가 합쳐져서 수정체를 이루는 그 순간이 되어지게 돼요. 예수님의 경우에는 그 수정체가 이루어지는 순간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놀라웠게 그런 생명체를 있게 하신 거죠. 그렇다면 그것에 근거해서 다른 구절들을 볼 때, 다른 구절들을 예수님의 경우에 비추어서 생각해 봤을 때, 어머니 뱃속에서 나를 키우셨습니다 라고 하는 시편 기자나 욥기에 나타나는 표현들이 결국은 뭘 얘기해 주느냐? 정자와 난자가 합쳐져서 인간 생명을 형성하는 그 순간에 인간 생명이 시작되어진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얘기해야만 한다. 여기서도 그런 얘기를 하지 않으면 이 세상에 성경이 말하는 원칙은 없어지게 되어집니다. 물론 우리 현실은 이 원칙을 우리가 다 동의하고 해도 우리나라의 헌법재판소에서 <laughs> 낙태법을 만들어라 라고 하는 그 현실 가운데서 어떤 사람들은 이제 낙태법을 아예 없애자라고 하는 것보다는 덜 흉악한 법이 있도록 하려는 노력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쪽으로 우리가 노력을 해가야 될 것입니다. 만일에 법무부 안처럼 또는 민주당 의원들이 제안한 안처럼 낙태법 자체를 없애는 안, 또는 법무부 안처럼 14주서부터는 허용하되 전에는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안들을 낸다고 하는 것은 흉악한 법이 우리나라에 있게 하는 거겠죠. 덜 흉악한 법이 있도록 하는 노력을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노력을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사실 원칙적으로는 정자와 난자가 합쳐져서 수정되어지는 그 순간에 인간 생명이 있게 되어진다라고 한 것을 아주 분명히 천명해야 할 것입니다. 이 얘기를 할 때 사람들이 가져오는 몇 가지 반론들이 있어요. 첫 번째, 자연적인 유산이 있습니다. 대개 정자와 난자가 합쳐져 가지고 수정된 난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없어지는 것들이 이게 이제 통계가 다 25% 이상이 없어진다. 어떤 때는 나중에 임신 과정 전체를 생각해 보면 75% 이상이 없어진다. 그런 논의가 있습니다. 그거의 첫 번째 논의죠. 그런다 할지라도, 그러니까 이런 걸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 인간의 생명을 주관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그 임신 과정에서 자연적으로 없어지는 것하고 우리가 그때까지의 생명을 찾아가지고 죽이려고 하는 것과는 구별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얘기를 해요. 이때 우리가 이 낙태와 관련해서 우리가 흔히 농담처럼 하는 얘기입니다만은 매우 중요한 얘기. 우리 주 예수님께서는 생명을 찾아서 구원하려 오셨는데 우리는 생명을 찾아서 죽이려고 하고 있다라고 하는 우리 현실. 낙태가 일반화된다고 하는 그 현실을 반영하는 거죠. 이 움직임은 우리가 지금 뭘 하기 위한 거냐면 생명을 잘 유지하기 위한 것입니다. 또 아이가 이제 자라나면서 어느 순간이 되어지면 그 아기가 쌍둥이가 될 수 있는 어떤 시점이 되는 그 시점이 있죠. 그 시점서부터를 인간 생명이 시작되는 시점으로 한다라고 하는 것도 사실은 옳지 아니하는 거죠. 그죠? 그건 하나님께 주관하셔서 필요하면 쌍둥이가 되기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 그냥 하나의 아기도 되기도 하는 거지만 그때 그것은 하나님의 손에 있다고 보는 것이지 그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인간 생명의 시점을 우리가 결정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있을 수 없겠다라는 얘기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은 결국 두 가지입니다. 우리 현실로서는 덜 흉악한 법안이 통과되어져서 그게 우리나라의 법이 되도록 하는 노력을 해야 하겠죠. 그러나 그렇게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일종의 compromise를 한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마음속에 의식하면서 궁극적으로는 오늘 앞에 발제하신 모든 분들이 시사해 주었듯이 생명이 시작하는 그 순간서부터의 인간 생명을 존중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하는 운동을 이 법이 법이 된 다음에도 우리는 계속해서 힘써야 할 것이고요. 바로 그런 입장에서 우리는 덜 흉악한 법이 우리나라에 있도록 하는 일에 최선의 노력을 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